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왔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무언가 여기 백의 약점을 노려가면서 흑이 살아가야 되겠구나 라고 지금 분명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곳으로 차단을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자, 이곳으로 차단을 들어가게 되면 백에게도 엄청난 수가 있습니다. 자, 그냥 이렇게 일선으로 내려 빠지는 수가 너무나도 좋아요. 뭔가 백이 이런 식으로 두고 가지면 이게 치중 들어가서 희망이 생길 수는 있는데 이게 아니라 그냥 빠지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갖다 붙이면 이곳 급소 자리를 딱 두는 순간, 자, 지금 이쪽을 두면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면 이 흑돌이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들어가지면 반대쪽 이곳 두어 가고요. 자, 이런 식으로 두면 똑같이 이렇게 두어 가는데 결국에는 흑돌이 잡히게 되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렇게 두어가는 수로는, 막아가는 수로는 흑을 살릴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왠지 이러한 자리가 또 이러한 형태 급소 자리기는 맞거든요. 자, 이곳으로 두었다. 이게 또 무엇을 의미하냐면 왠지 이런 데 하나만 받아준다면, 지금 이곳을 끊었을 때 이 돌이 지금 환격이고 여기도 자충이니까 못 들어오니까 여기 연결하면 이렇게 막아서 이거 꽁으로 백돌을 모두 잡고 살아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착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자, 지금 여기서 백이 이렇게 치받는 수가 있어요. 지금 이쪽으로 막아오면 여길 막고요. 뻗으면 때려냈을 때 단수 치면 이어서 흑돌이 제자리 안에서 그냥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믿어왔던 이곳 석점 중앙의 급소 이 자리도 정답이 아니었어요. 그러면 왠지 이곳 갖다 붙이는 수가 또 좋아 보이거든요. 자, 이곳을 갖다 붙이면 이번에는 백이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또 좋아 보여요. 여길 연결하게 되면 흑이 이곳을 차단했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단수를 쳤을 때 젖혀오면 때려내는 수가 있고요. 그또 급소를 두는 것은 이렇게 집을 내는 수가 맛보기로 또 백이 살아가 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에서 막는 수도 안 되고 급소 치중들이 안 된다면 그냥 무난하게 이렇게 두어가는 수 어떨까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이 수법 어찌 보면 상당히 날카로울 수는 있어요. 근데 백이 지금 여기서는 이렇게 지켜가기만 하더라도 지금 이쪽 치중 들어오면 막아버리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 두면 이렇게 잡아버리는 수가 흑돌이 역시나 잡히게 되어 이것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묘수는 그렇다면 과연 어디가 되는 것일까요? 이 장면에서 이 정답은요, 바로 이곳 일선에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되는데요. 자, 일단 이 수가 좋은 이유, 이곳으로 막았을 때 흑은 뭐 그냥 이쪽으로 가는 방법도 있겠지만 좀 더 쉽게 여기로 한 박자 돌려치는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두면 이거 패로 살아갈 수가 있는 거라 흑이 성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렇다고 지금 백이 이곳으로 연결하는 것은 상당히 위태롭죠. 자, 지금 이쪽까지 막아가고 때려냈을 때 심지어 흑이 여길 막아가면서 이렇게 패를 할 수도 있고요. 그냥 알기 쉽게 이 장면에서 여기 끊어가기만 하더라도 이 두 점을 잡았죠. 백이 이곳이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곳으로 두는 건 안 되고, 그렇다고 연결하는 건 막았을 때 이 돌이 백돌과 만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백돌이 잡혔기 때문에 흑이 성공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제 백 입장에서도 가장 까다롭게 두는 수는 이곳으로 막아가면서 두는 수인데요. 이때가 정말 중요해요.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됐어. 이제 내가 만들어냈어. 자화자찬. 여기서 이제 실수가 나오시는데요. 자, 이거 끊어가는 수 정말 좋아 보이죠? 이렇게 두어서 패만 만들어도 성공이니까. 하지만 여러분, 지금 이 수법 뭔가 잘못했죠? 백이 여기로 단수 쳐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여기서 착각하시는 분들 정말 많이 계세요. 이거 한 칸 뛰는 순간 흑이 걸렸습니다. 자, 지금 이거 난리 났죠? 자, 이쪽에서 두면 이거 단수 쳐서 아무 수도 안 되고, 단수 치는 것도 연결했을 때 연결할 수가 없어요. 촉촉수로 잡히기 때문에 흑돌 모두 잡힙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신중에 신중을 가하셔야 돼요. 자, 지금 여기서 그렇다면 흑이 살아갈 수 있는 그 멋진 수, 그 수는 바로 어디가 되냐고요? 이곳 한 칸 뛰는 수가 너무나도 좋은 수가 됩니다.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여기를 연결하면 끊는 순간 단수 치면 뒤에서 도는 순간 여기 환격이죠. 흑이 아주 예쁘게 살아가서 성공이 되는 것이고요. 자, 그러면 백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연결하면 흑이 이쪽을 끊어올 거고요. 자, 이렇게 두면 지금 이 수수는 팻감 쓰고 받아주면 때려내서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역시나 성공이 됩니다. 패만 만들어도 되는 문제였어요. 자, 그러면 백이 이렇게 두면 어떻게 되냐? 이때는 흑이 이곳부터 하나 막아가는 수도 생각해 볼 수 있고, 그냥 집어넣기만 하더라도 이것도 역시나 패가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흑이 패를 만드는 수순이 정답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 이 차단하는 수 생각하실 텐데 이 뻗는 수로 인해서 어떠한 수도 안 돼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이런 데 들어가는 수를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것도 이 자리가 급소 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쪽으로 두는 것도 그냥 이렇게 막아버리는 순간 대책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도 이렇게 두어서 백이 살아가는 순간 흑돌이 잡히니까 지금 여기서는 어떠한 수가 정답이었죠? 이곳으로 갖다 붙이는 수가 아주 절묘한 묘수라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백이 슬그머니 나갔을 때 이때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끊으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걸려듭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의 흑의 유일한 정답, 그 수는 바로 어디입니까? 이곳 한 칸 뛰는 수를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